순서 지금 시작합니다. 충격! 민주당발 대법원장 비밀 회동설, 제보자가 챗지피티, 열린공감TV 운영자의 자작극, 새빨간 거짓말이라 라는 내용이 지금 언론을 통해 낱낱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 막전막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조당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특검 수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자들의 속내는 무엇인지, 그 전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와의 관세 협상, 이재명 정부의 대국민 사기극 아닌가 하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공동협상 합의문조차도 없을 만큼 잘된 합의다. 첫 단추가 잘 꿰졌다 라고 얘기를 해서 국민들의 지지도를 육십삼 퍼센트까지 쭉 끌어올려 놓고 타임지에 이재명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재명의 말로 그 당시 트럼프의 요청을 그대로 받아들여 줬다가는 한국에서 탄핵을 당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국민 사기가 그게 아니면 도대체 무엇인 겁니까? 이 인간들 쇼를 하는 것인지, 대한민국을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인지, 나라 팔아먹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이 사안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특검, 국민의힘 심장을 털었다. 어제 삼 차 영장 집행을 했습니다. 특검이 국민의힘 본사에 대해서, 나아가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관리하는 전산회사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다 털어갔습니다. 국민의힘 심장이 털렸다고 얘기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정당의 핵심은 당원이고 당원 명부, 결제 정보, 개인 신상까지 다 탈탈 털렸습니다. 이것이 나라냐? 이것이 이렇게 할 경우 위축 효과가 돼서 누가 국민의힘 가입을 하겠습니까? 이 문제, 민주주의의 핵심이 흔들리고 있는 이 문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밤새 건강하셨습니까? 네, 우리 스타크 사장님, 내가 라고 글을 써주시고 계시는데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참 하나하나가 정말 답답한 일입니다. 오키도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많이 들어오시고요. 댓글 팍팍 달아주십시오. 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법원장 비밀회동설, 진실은 무엇인가? 에이아이의 조작인가? 정치 공작인가? 국회를 흔든 가짜 녹취록. 가짜 녹취록. 가짜는 사실은 이미 밝혀졌습니다. 그 경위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늘의 첫 번째 이슈는 전국을 뒤흔드는 대법원장 비밀회동설입니다. 일반 당원도 다 <laughs> 네, 민주당이 국회 청문회장, 그리고 국회 본회의장, 그리고 또 국회 상임위원장까지 공개를 하고 얘기했던 음성 파일 서영교가 풀었죠. 이게 에이아이가 합성했거나 변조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과연 이게 폭로일까요? 이거를 모르고 공개를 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사건의 발단부터 한번 A부터 Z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모든 시작은 지난 오월 십일 민주당계 유튜브 열린공감티비, 열린조작티비라고 해야 됩니까 이게? 유튜버 정천수 씨가 취재원, 취재 첩보원에 제보를 하면서 음성을 공개했습니다. 음성이 충격적입니다. 사실이라면. 지난 사월 사일 윤 대통령이 사월 사일 날 열한 시에 헌법재판소로부터 탄핵당했지 않습니까? 그 탄핵 선고를 받은 직후 조희대 대법원장, 정상명 검찰총장, 김충식 씨, 그러니까 윤 대통령 장모의 지인, 그리고 한덕수 총리가 모여서 점심을 먹었다는 거예요. 아니, 제정신이 나간 사람이라고 한다고 하면 대통령 탄핵 때는 열한 시에 탄핵이 됐는데 그 시간에 자리에 있지 않고 이런 사람들하고 모여서 점심을 했다고요? 당신들 제정신이야? 그리고 그 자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한다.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이런 얘기가 했다는 거예요. 니들 말대로 그게 사실이면 문제될 여지도 없지 않아. 인정해. 그런데 문제는 그게 사실이냐?
이 폭로가 있은 후 사흘 만에, 아, 나흘, 삼, 사일 만에 민주당 서영교 국회 청문회장에서 이 음성을 틀었어. 법사위 청문회라는 공적 자리에서 아무런 검증도 없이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도희대 대법원장의 사퇴와 탄핵까지 그때 주장했었어. 그러면서 정, 정청래는 뭐라고? 억울하면 특검 가서 조사받아 이라고 헛소리를 하고 있잖아. 추미애도 탄핵이나 사퇴해야 되고 수사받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니들이 얘기하는 게 뭐야? 결국 검찰 삭제해버리고 이제 사법부 길들이기 하면서 믿거나 말거나 친여 성당이 있는, 성향이 있는 유튜브에서 의혹을 제기하면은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니들이 그걸로 해서 사법부 공격하는 그런 패턴 똑같이 지금 해오고 있잖아. 이 파일이 진실임을 확인하는 절차를 얼마나 서영교, 부승찬이가 했을까? 저는 거의 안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린공감티비 화면에 보면은 이게 에이아이가 어쩌고 저쩌고 막 그냥 워닝 이런 것도 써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뻔히 알면서도 가지고 와서 어떻게든 국민들 하나하나 누가 그거 검증해 얘기하면은 언론에 나오면 그게 사실이니 하지. 그런 식으로 정치 공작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큰 거 아니야. 이제 문제의 진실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가 공식적으로 거론이 되기 시작하니까 관계자들이 개들 꼬리 내는 것처럼 개들이 겁먹으면 어떻게 해요? 꼬리 내리잖아. 정천수 씨가 언론과의 통화에서 뭐라고 했냐? 아, 그 제보의 이야기는 전원일 뿐이지 직접 목격이 아니고 확인도 안 된다. 그리고 에이아이로 제작된 것이고 실제 녹음이 아니다라는 자막까지 달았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꼬리 자르기 하고 있는 것이죠. 꼬리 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말을 또 바꿨네. 에이아이가 아니고 음성 변조다라고 하네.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골 때리는 얘기가 나옵니다. 막장 드라마가 나옵니다. 박재영이라고, 이자는 누구이냐? 더 탐사인가? 쉽게 말하면은 지난 정권 때 청담동 술판 의혹 제기했던 대형 오보 사건, 그거를 터뜨렸던 인간인데요. 한때는 정천수와 박대영이 한솥밥을 먹으면서 같이 사업을 하다가 둘이가 째졌어. 뭐 돈 때문인지 뭔지는 나는 모르겠는데 둘이가 째졌는데 그 찢어져 나오는 박대영이라는 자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열린공감티비 박, 정천수가 본인의 음성을 녹음을 한 다음에 그것을 음성 변조를 하고 그것이 마치 제삼자, 말할 수 없는 제보자인 것처럼 해서 녹취를 방송에서 틀고 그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카드라식으로 해서 지난 사월 사일 윤 대통령이 탄핵된 날 대법원장 한덕수 국무총리가 모여서 그 자리에서 이재명 사건 올라면 내가 처리하고, 그리고 한덕수가 대통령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자작극을 만들었다는 지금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혹이 다른 것도 아니고 한때 동업했던 박대용이란 자를 통해서 내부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속으로는 그럴까요? 야, 이거 온 언론에서 떠들어주고 있으니까 우리 유튜브 대박 났네? 라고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은 것은 대박이 아니고 쪽박, 당신들 깜빵 갈 일밖에 없어. 정보통신망 이용법상의 사이버 명예훼손도 이런 명예훼손이 없는 것이고 허위 사실을 비방의 목적으로 위조까지 해서 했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실형 선고가 백 퍼센트 확실하다, 거의 백 퍼센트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언론 보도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인간들이 뭐라고 해? 아, 이거 그냥 주장일 뿐인 것이지 의혹 제기일 뿐이지, 아니 드라마도 이거 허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시죠? 역사적 인물에 대한 드라마, 역사적 인물에 대한 영화, 유족들이 상영금지 가처분을 하면은 굉장히 많이 받아들여집니다. 명예훼손적 내용이 있으면. 그리고 거기에서 전체 상영금지가 아니다 하더라도 과장 핵심적인 허위부분은 다 삭제하고 출판하거나 소설 같은 게 출판하거나 아니면은 영화를 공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 또 다른 비유 한번 해볼까요? 이거와 마찬가지지. 그럼 열린공감티비에서 만우절날 일일구로 전화해. 아, 일일구죠? 제가 이게 가짜긴 한데요. 그런데 제보 한번 해드릴게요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청와대에 뭐 뭐가 어쩌다, 뭐 비행기에 뭐 폭발을 설치했다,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러면은 그 자체로 공무집행 방해, 업무방해가 안 되는 건가요?
당신들 정신 좀 똑바로 차려야 돼. 그따위로 해서 돈 벌지 마. 그따위로 해서 전 돈 벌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당신들은 이제 깜빵 갈 일만 남았어. 그리고 그 깜빵 갈 것이 열린공감티비만의 문제이냐. 이제 민주당도 슬슬 뒤로 빼고 있습니다. 서영교는 뭐라고 하느냐. 정확하지는 않지만 믿을 만한 정보였다. 제보였다라고. 믿을 만한지 니들이 확인했어? 그거 한번 특검으로 한번 수사해보자. 서영교 특검, 부승찬이는 아닥하고 있어. 그렇게 대정부 질문에서 앙앙거려 놓고 아직까지 아무 소리 안 하고 입 다물고 있어. 전현희는 뭐라고? 당 차원의 문제가 아니다. 김현정 대변인도 뭐? 당론이 아니다. 야, 장난 지금 날아가냐? 당 대표가 있으면 그게 당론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지. 억울하면 특검 수사 받으라고 누가 얘기했어? 정청래가 얘기했어, 인간들아. 결국 책임은 안 지고 소문만 퍼뜨리면서 사법부만 뒤흔든 꼴 아니겠습니까? 이른바 청담동 술자리 공작 시즌 투, 그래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김의겸이 한동훈이한테 고소미 먹어가지고 손해배상하고 형사 판결까지 지금 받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천도 못 받게 되니까 빌빌거리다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이한테 빌붙어서 있다가 이제는 그런 자가 새만금 청장으로 가? 아유, 이 인간들아, 나라가 다 네 거냐? 국민의힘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아무런 증거도 없는 음모론에 민주당이 놀아났다. 서영교, 부승찬 고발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청담동 술자리는 그때 장소라도 특정했지만 이번에는 팩트가 하나도 특정된 것이 없다. 다만 사월 사일 날 윤 대통령 탄핵된 날 점심 먹었다라고 하니까 어딘지 한번 봅시다. 결국 유튜브 괴담으로 국회를 이끌고 나라를 뒤흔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치가 사법부를 흔드는 것, 검증되지 않은 음성 파일로 대법원장 탄핵하고 사퇴하겠다라는 것, 이 인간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근본을 흔드는 것으로 이게 바로 탄핵 사유 아닙니까?
단순 해프닝이 아니죠. 딥페이크, 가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제는 현실의 사법부의 수장까지 흔드는 이런 모습, 국민들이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띵동님들 공감하시나요? 공감하시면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바탕화면 내셔가지고 두 번 똑똑 두드려주시면은 최진녕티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